태블릿 거치대 스탠드 삼 앉아서 누워서 서서 다 돼. 플로어 태블릿 거치대 스탠드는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이 거치대는 십삼 인치 태블릿과 핸드폰을 모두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며 각도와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금속 재질로 튼튼하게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편리한 이동성과 조작의 용이성인데요. 집에서 영화나 온라인 수업을 할 때 최적의 시청각 경험을 제공합니다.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다기능 베개 타입 태블릿 폰 거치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우선 이 거치대는 스폰지 소재로 되어 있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받침을 제공합니다. 그래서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올려놓으면 흔들림 없이 잘 지탱해주죠. 특히 침대나 소파에서 편안하게 영화를 보거나 웹서핑을 할 때 유용합니다. 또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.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정리하자면 이 다기능 거치대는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일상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훌륭한 액세서리입니다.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회전식 태블릿 스탠드입니다. 이 스탠드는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하죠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조절 가능한 기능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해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시청각 경험을 제공합니다. 특히 사 점 칠에서 십이 인치 태블릿과 호환이 되어 아이패드 프로, 에어, 미니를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절약에도 탁월합니다. 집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좋고 휴대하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. 전반적으로 이 스탠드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 생각합니다. 태블릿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